세종대, 서울예대, 서경대, 영화방송예대, 서일대 합격했고 세종대 입학하게 된 류태영입니다.
학교를 굉장히 많이 붙으셨잖아요.
네.
그 6개 학교를 다 합격했다는 거를 주변에서 들었을 때 혹시 반응이 어땠나요?
사실 제가 막 엄청 알린 건 아니었는데 주변 친구들 반응은 좀 아, 너 거기도 붙었어? 약간 이런 반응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 6개 학교들 중에서 세종대학교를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저는 진짜 옛날부터 서울에 있는 4년제 학교를 가고 싶었는데 그게 가장 큰 이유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집이 너무 <laughs> 가까워가지고 그리고 좀 그냥 제 옛날부터 목표를 좀 이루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예고 나왔다고 들었는데 영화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순간이 있나요?
네. 저는 딱 고등학교 1학년 때 첫 영화 찍었을 때 제가 막 엄청 찍고 싶어가지고 막 저 연출할래요 그런 거는 아니었는데 우연히 좋은 기회로 연출을 맡게 됐거든요. 그때 이제 딱 첫 촬영하고 아, 나 진짜 영화 할 수 있겠는데? 해야겠는데? 해서 그때가 가장 딱 마음 먹었다 하는 시기였던 것 같아요.
입시 준비는 어느 정도 하신 거예요?
네.
학교에서부터 입시 준비하신 거예요?
저는 학교에서부터는 1월 달부터 10월까지 했고요. 그리고 학원에서는 3월부터 4월에 한번 다니고 잠깐 학교 입시에 집중했었다가 아마 7월부터 10월 정도까지 학원은 4개월 정도 다닌 것 같아요.
입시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일 있나요?
학교 친구랑 세종대 영화제를 갔었는데 그때 아무 공지가 없었는데 그 세종대 시나리오 대회 수상식을 그 영화제 직전에 하더라고요. 그걸 무조건 봐야 영화제를 볼 수 있는 그런 진행이었는데 저는 시나리오 대회에서 <laughs> 광탈하고 그 친구랑 둘이 하, 진짜 시나리오 대회에서는 광탈했지만 수시 때 온다 약간 이랬었는데 진짜로 붙게 됐어서 네, 그게 제일 인상 깊었습니다.
그러면 세종대학교는 실기가 이야기 구성이잖아요.
네.
그 이야기 구성을 준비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준비했던 부분이 있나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제가 미리 준비해뒀던 얘기를 끼워 맞출 수 있는지. 일단 물론 다른 선생님들께서는 많이 반대를 하시긴 했는데 저 혼자 밀고 갔던 건 일단 끼워 맞출 좋은 얘기를 많이 만들어 놓고 어떤 제시문이 나와도 좋게 잘 끼워 맞출 수 있는지 그게 가장 첫 번째였고요. 하나 더 있는데 진짜 제일 중요한 글씨체.
글씨체가 저는 너무 중요했어서 글자 간격, 그리고 뭐 글자 크기, 띄어쓰기, 글씨체 그런 거를 엄청 신경을 많이 썼었습니다.
이야기 구성을 준비할 때 글을 되게 많이 써보면서 뭔가 어떤 제시문이 나와도 대비할 수 있게 조금 많이 써놓으신 편인 건가요?
네. 일단 제가 쓰고 싶은 이야기를 한 10개 정도 외우다시피 써서 딱 제시문을 받았을 때, 아, 이거는 4번으로 준비했던 글에다가 이렇게 좀 바꿔서 쓸 수 있겠다 하는 정도로만 준비했었어요.
그럼 세종대 실기 시험을 볼 때 어떤 제시문이 나왔고 어떤 글을 쓰셨나요?
AI와 인간의 대치 상황이 제시문이었는데 제가 써놨던 이야기 중에 좀 그로테스틱한 이야기가 있었어서 그거를 잘 엮어서 썼었습니다.
그리고 세종대는 2차가 면접이잖아요.
네.
혹시 이야기 구성이랑 면접 중에 뭐가 더 어려웠나요?
저는 무조건 이야기 구성. 일단 면접은 약간 예상 질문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대비가 가능했는데 글쓰기는 완전 처음 보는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라 많이 어려웠어요.
그러면 면접은 어떤 식으로 준비하셨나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면접지를 진짜 많이 썼고요. 한 1,000 질문 정도를 거의 했던 것 같아요. 계속 새로운 면접지 다 채우면 또 다른 면접지 채우고 계속 계속 수정하고 피드백 받고 그러면서 준비도 많이 했고 학원에서 계속 모의 면접을 해주니까 그거를 진짜 잘 써먹었던 것 같아요.
1,000개 정도 만들었던 그 질문지 중에서 어떤 질문이 가장 답하기 어려웠나요?
저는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 어려웠는데 좋아하는 감독이 뭔지, 좋아하는 영화가 뭔지. 저는 사실 좀 만들어진 면접을 많이 했다고 저 스스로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아직까지도 제가 좋아하는 감독이 명확하게 있는 편이 아니고 좋아하는 영화가 명확하게 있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내가 거짓말을 해야 한다니 약간 이런 죄책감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실기 시험장에는 어떤 감독이랑 어떤 영화 가져갔나요?
가장 먼저 첫 번째로 말한 건 정지영 감독님이었고요. 두 번째가 다르덴 형제, 세 번째가 켄 로치였고 영화는 정지영 감독님의 하얀 전쟁이라는 작품 가져왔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디 학원은 모의 면접을 좀 많이 보는 편이잖아요.
네. 네.
그거 제외하고 뭐 우디 학원을 선택한 이유나 뭐 학원의 장점 같은 거 혹시 느낀 거 있나요?
일단 제가 3월에 막 학원 알아보고 막 상담 다녀보고 그럴 때 너무 다른 학원들은 좀 제가 느꼈을 땐 나를 입시하는 기계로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학원 분위기도 그렇고 상담하는 또 원장님들도 그렇고 너무 약간 그 성과만 중요시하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우디 학원에 왔을 땐 뭔가 너무 친근해가지고 내가 잘 됐으면 좋겠는 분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면접도 굉장히 잘 보시잖아요.
아닌데.
<laughs> 혹시 면접 팁 같은 거 있나요?
면접 팁은 일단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건 의외로 옷차림이었는데요. 면접 가보면 검은 옷 입고 오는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약간 밝은 옷 입는다고 해서 하늘색 옷 입고 오는 사람이 진짜 많은데 저는 무조건 노란색 옷, 그리고 핑크색 옷, 연두색 옷, 약간 이런 밝은 파스텔 톤을 많이 입었었던 것 같아요. 그게 교수님들이 보시기에도 검은 옷만 입은 애들 보다가 노란 옷 입은 애 보면 확 눈에 들어오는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의외로 옷차림을 가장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세종대학교 면접을 볼 땐 어떤 옷 입고 가셨나요?
아마 노란색 니트를 입었던 것 같아요. 진짜 센 노란색 니트. 그래서 너무 부끄러웠어요. 다들 면접 그 대기장에서 저만 <laughs> 쳐다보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네, 부끄러움만 좀 감수하시면 붙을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개 학교를 붙은 만큼 면접도 되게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그 학교 중에서 가장 뭔가 기억에 남았던 질문이 있나요?
네. 저는 수원대에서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 뭐냐고 너무 뜬금없이 <laughs> 물어보셨는데 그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 뭐냐? 그리고 그 다음이 그 색깔이 처음으로 인식된 순간이 언제냐? 이거를 물어보셨거든요. 제가 그때 연두색 바지를 입고 있었어가지고 나는 진짜 무조건 연두색으로 밀고 가야 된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연두색 좋아합니다. 그리고 처음 인식된 순간이 뭐냐 그러셔서 진짜 진짜 엉터리 얘기를 막 지어내가지고 막 뭐 어렸을 초등학생 때 뭐 크리스마스 트리를 그리는데 뭐시기 저시기 이러면서 이상한 얘기까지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육관왕을 한 만큼 뭔가 되게 많은 준비를 하셨을 것 같은데 학원에서 내주는 과제 말고도 태영님이 따로 준비한 방법 같은 거 있나요?
네. 저는 가장 기본은 제가 지원하는 학교 영화제들 무조건 가는 거를 목표로 했었는데 실제로 저희가 세종대도 갔었고 뭐 서울예대나 다른 지원한 학교들 영화제를 꼭 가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영화과 입시를 통틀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도 영화제 한 번씩 가보고 그 영화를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그렇지 않으면 약간 교수님들 입장에서도 학교의 영화제를 볼 만큼 자기 학교에 관심이 있는지 일단 그것도 중요하게 보시고, 학교에 와봤을 때 그 학교에 어떤 인상을 받았는지, 무슨 영화를 보고 어떤 생각을 했고, 만약에 거기에 상영됐던 영화에서 내가 느꼈던 게 뭔지 그런 거를 잘 정리해서 가시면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입시하면서 힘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태용님한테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고 그걸 어떻게 극복해 나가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제가 한참 면접 보러 다닐 때 제가 학교 원서를 워낙 많이 써가지고 면접이 연달아서 4일 있고 하루 쉬고 또 이틀 면접 보고 거의 6일을 연달아서 면접만 봤었던 적이 있는데, 이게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너무 지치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일 지쳤던 것 같은데 사실 극복은 극복이랄 게 없었어요. 그냥 버티면 됩니다.
실기를 하면서 뭔가 선생님들한테 자주 들었던 피드백이 있나요?
저는 글쓰기가 제일 어려웠었는데 항상 글의 개연성을 좀 많이 어기는 것 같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글쓰기를 하면서 가장 고치려고 애먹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고치려고 노력하셨나요?
일단 저는 단편 영화를 찍으면서 제가 어떻게 시나리오를 썼었는지 많이 좀 되새겨봤고요. 그리고 같은 글을 여러 번 썼어요. 이렇게도 고쳐보고 저렇게도 고쳐보고 제가 굿을 받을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썼었습니다.
세종대학교에서 이제 한 3주 정도 새내기 생활을 하셨는데 혹시 학교 생활은 어떤 것 같나요?
네. 캠퍼스 라이프를 한 달 정도는 즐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처음부터 좀 바쁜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데 그래서 힘들어요. 너무 몰아치는 경향이 있어서. 그치만 저는 영화 찍는 거 좋아하고 현장 분위기 즐기는 편이어서 저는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입시를 갓 시작하게 될 영화과 후배들한테 조언 같은 거라든지 응원의 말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원의 말이라기보단 본인이 내가 이 학교는 붙겠지 하는 마음은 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좀 내가 이 학교 정도는 당연히 붙지 하는 마음을 가지면 붙을 학교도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좀 겸손하고 주어진 일에 열심히 하고 그러면 뭐 좋은 <laughs> 결과 있지 않을까요? 와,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